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정말 우리의 생이 바꿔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아멘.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였고 라는 제목입니다. 종교는 선을 가르치는 훌륭한 면은 있죠. 그러나 하나님 만나게 하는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기독교는 복음이고 생명 그 자체죠. 오늘 본문에 내가 바로와 애굽을 강팍하게 한 것은 영광을 얻기 위함이고 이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십사 장을 쭉 읽어보면 어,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죠. 어, 같은 종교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 이 사단의 세력은 절대 사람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다. 설령 무속인들이 귀신이 막 알려줘서 맞춘다고 할지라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가서는 뒤틀어 버립니다. 어, 그러면 큰 문제가 오죠. 지금 우리나라가 위험한, 위험한 수준에 지금 도달했고, 어, 막 여기저기서 우상이 서고 있고, 어, 사람들이 서로 적대시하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귀신은 사람을 복주는 법이 없죠. 언제든지 가르쳐주는 척하면서 망하게 합니다. 지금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이스라엘 민족은 건넜고, 어, 좌우 물이 벽이 된 것처럼 해서 건넜고, 애굽의 기병들, 애굽 사람들은 그 똑같은 시간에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다. 그걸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첫 번째로 애굽에서 해방된 축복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가? 애굽에서 빠져나왔죠. 바로 왕의 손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게 출애굽의 축복입니다. 어, 노예살이하고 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자리에서 해방된 것이 출애굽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묶인 것에서, 묶인 죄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어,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죠. 우리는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졌죠. 이것을 정말 아는 사람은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하면 된다, 이렇게 적극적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모든 인생의 흐름, 거기에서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에 하나님 떠난 인생의 문제가 구원받은 자는 해결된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문설주에 양의 피 바른 날 해방시켰습니다. 어, 메시아가 오시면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모든 죄를 사할 것이다. 그것을 믿는 자는 해방된다. 그 말이죠. 출애굽의 축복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제는 죄와 저주 가운데 빠져있지 않고 거기서 빠져나왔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세상 풍속을 쫓고, 아무리 많이 공부를 한 사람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면 세상 풍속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우상숭배하고 굿하고 고사 지내고 이런 것을 하지 않으면 어렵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 않아도 되는 생명의 축복을 받았죠. 우리는 완전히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종되었던 곳에서 나왔다. 묶여있는 곳에서 마음대로 어, 묶여있으니까 못하죠. 돈에 묶이고 명예에 묶이고 죄에 묶이고 전부 묶여서 못 빠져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에서 구원받은 것입니다. 예수 믿는 축복은 어마어마한 거죠. 언제 구원받았죠? 양의 피 바르는 날 해방됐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피, 메시아를 붙잡게 했고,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축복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 그 은혜를 붙잡게 했습니다. 오늘 감사를 회복하는 어, 그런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복음을 받으면 모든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됩니다.
애굽의 큰 도성에서 빠져나오게 된 것이죠. 지옥 가야 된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해방된 겁니다. 영원히 영원히 멸망받아야 되는 우리들이 거기에서 완전히 해방된 거죠. 애굽에서 나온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안다면 가나안을 향해 가다가 물이 없어도, 애굽에서 나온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안다면 가다가 먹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러지 않을 텐데 이스라엘 민족은 가는 데마다 원망이 나왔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의 축복을 알아야 됩니다. 창조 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라는 거죠. 아, 이분이 구원받은 자 속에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구원받은 자의 모든 삶을 성령으로 인도하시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하게 되죠. 구원받은 자가 가는 곳에는 천군 천사들이 동원되어져서 모든 흑암의 세력이 결박됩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결박되죠. 기도하는 곳마다 천사를 보내셔서 응답의 문을 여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계시록 팔 장 삼십오 절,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증거를 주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가 하늘 시민이 된 것이죠. 하늘나라 백성이 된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마침내 세계복음화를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기도의 시간, 그 시간이 없다면 늘 인생이 졸리고 힘 빠지고, 기도 안 하면 결국 사람 얘기밖에 나오지 않고, 기도 안 하면 사람의 것이 전부인 것인지 그렇게 따라가게 되고, 그러면 인생이 견디지를 못하게 됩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힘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혼자 조용히 잠깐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도 힘을 주십니다. 이게 연속되어서 나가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이 체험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을 읽어보시면 특히 십칠 절 십팔 절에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강팍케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 모든 군대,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리라.
내가 바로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인하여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십구 절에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던 하나님의 사자가 옮겨 그 뒤로 행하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길을 인도하십니다. 이것을 체험해 보면 기도 안 할 수가 없죠. 하나님 나에게 힘 주시고 증거를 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주옵소서. 주님이 성령으로 동행하시는 증거를 주시옵소서. 한 달만 기도해 보면 모든 문들이 계속 열릴 것인데 안타까운 것은 기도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얻기 위함이고 여호와임을 알리기 위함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마다 천사를 통해서 인도하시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오늘 결론으로 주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의 축복은 너무 큽니다. 양의 피 바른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넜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생을 뒤바꾸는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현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 영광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도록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역사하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언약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이 축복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